운세의 상승세를 타게 되고 오랫동안 준비해오던 일들이 성과를 보게 되고 금전의 수입 창출을 이루겠고요. 주변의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되는 그런 일도 생겨나서 재물의 곳간에 융성해지는 그런 형국을 맞이하게 되는 을사년과 잘 맞는 두 번째 주인공은, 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저번 시간에 을사년에 잘 맞는 띠, 닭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었는데 이번 을사년과 잘 맞는 띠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해운년과 합을 이루어 새로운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어서 운세의 상승세를 타게 되고 오랫동안 준비해오던 일들이 성과를 보게 되고 금전의 수입 창출을 이루겠고요. 주변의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되는 그런 일도 생겨나서 재물의 곳간에 융성해지는 그런 형국을 맞이하게 되는 을사년과 잘 맞는 두 번째 주인공은 쥐띠입니다. 자격증 취득을 원하시는 분들 노력의 대가를 일궈낼 수 있는 형국이고요. 자기 개발에 좋은 시기를 맞겠어요. 주식이나 뭐 투자를 하셨던 분들 하반기를 노려보셔야 되겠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이 재물의 상승세를 타게 되는 형국이에요. 특히 구월이나 십일월 사이에 큰 수익이 기대됩니다. 단 삼월과 오월에는 새롭게 시작한다든지 투자는 불리해요. 운세의 상승세를 타는 형국이고 새롭게 시작하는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게 된다고 해서 상반기에 하던 일을 새롭게 이직이나 업종 변경을 한다든지 이전을 하는 거는 불리합니다. 상반기를 지나서 중반기로 들어서야 해요. 상반기에는 이 충동적인 재테크나 자금 활동을 피하셔야 합니다. 중반기 칠월부터 이동수가 원활해지겠고요. 금전의 회전도 원활합니다. 엄두를 내지 못했던 뭐 이전이나 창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어요. 하반기에 가서는 안정적으로 이 흐름을 타면서 예상치 못한 재물과 금전이 들어와서 웃음꽃이 만발하고 콧노래가 저절로 나오는 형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이하신 쥐띠분들, 힘겨웠던 삼재팔난 저 멀리 떠나 보내자마자 이 을사년과 잘 융합하여서 새롭게 발돋움하는 형국입니다. 전반적으로 재물의 운기가 왕성한 한 해가 되겠어요. 을사년과 잘 맞는 띠 쥐띠분들 농사를 짓듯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원하는 목표를 일궈낼 수 있는 형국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을사년과 잘 맞는 띠 탑쓰리 중에 마지막 을사년과 잘 맞는 띠 알려드릴게요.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도 제 띠가 없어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한데 이, 네, 이 마지막 띠는 과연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집니다.
기대해보세요. 네, 삼 부를 기대해 주세요. 유익한 정보로 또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